저는 올해 한 지방의 9급 공무원으로 합격하게 된 띵구입니다. 저는 앞으로 이곳에서 60대까지 계속 일하고 여기서 살아간다는 게 조금 막막합니다. 자꾸만 서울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저는 내년에 서울시 7급 공무원을 준비할지 고민이 되는데 TO가 적은 것 같고 제 현실에 순응해서 이 지역에서 살아가는 게 맞을지 고민이 됩니다. 이 고민을 보면 올해 지역에 공무원으로 합격을 하게 됐다. 근데 막상 합격을 하고 나니 계속 정년까지 여기서 일하고 여기서 살아간다는 게 막막하다. 서울에서 7급을 쳐야 할지 9급을 쳐야 될지 고민이다 라는 말을 하시는 거잖아요. 근데 이런 고민이 나오는 이유는 처음에 그 지역의 공무원 시험을 치기 전에 충분히 내가 이 지역에서 합격을 하면 살아갈 거다라는 고민을 하지 않은 데서 온다고 생각해요. 물론 당장 어딘가에 붙어보고 생각하는 거는 전혀 나쁘지 않지만 애초에 내가 그 시험에 만약에 붙으면 행복하게 여기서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고민을 미리 해보지 않고 시험을 치게 되면 이런 고민은 더 커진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내가 여러 가지 여건상 그거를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 잘 하신 거고 일단 합격하셨으니까 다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고민은 발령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울시 시험을 준비해 보는 게 좋을지인 거잖아요. 여기서도 근데 지금 TO가 적어서 또 서울에서 생활하면 돈이 많이 들어서 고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저라면 일단 공무원 합격이 되었으니까 내가 충분히 쉬지 않고 바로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공부를 해볼 것 같아요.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너무 심신이 지쳐서 일단은 좀 생활을 해봐야 알겠다, 여기서 더 계속 평생 살 수 있을지 아닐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막상 겪어봐야 아는 것들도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저도 MBC에 다니기 전에 다른 방송국에서 리포터나 그다음에 또 이제 아나운서로 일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되게 감사한 기억이었어요. 확실히 내가 이 방송국에 가서 만족해서 영원히 공중파 시험을 치지 않을 거야, 이런까지의 결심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 계획상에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한 고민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공무원이라는 생활이 어떤지를 알기 위해서 일단 시험에 합격해 보겠어. 그럼 합격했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녀보면서 내가 이 지역에서 계속 잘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한 6개월 내로 판단해보자. 판단을 하면서 동시에 재빠르게 서울 7급도 동시에 준비를 하자 같은 것들을 계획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과 아 모르겠어 하면서 살아가는 거 되게 다르다 보니까 저라면 조금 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7급을 한번 쳐볼 것 같아요. TO가 많든 적든 한번 공부를 해보면서 떨어지면 그냥 지금 붙은 지역에 잘 다니면 되고, 떨어졌는데 만약에 아 내년에 한 번 더 하면 붙을 것 같아 하면 생활하면서 집에 와서 공부하면 되고, 해보니까 정말 아니야 그럼 미련 없이 다니면 되니까 오히려 저라면 도전을 해볼 것 같아요. 저의 성격으로는. 이런 고민에서 가장 안 좋은 것은 모든 거에서 단점만 찾는 거예요. 지역 공무원으로 일할 때도 좋은 점 나쁜 점을 다 적어보고, 그다음에 내가 7급으로 할 때에 좋은 점 나쁜 점 다 적어보고, 그럼 내가 서울의 9급을 준비할 때의 좋은 점, 나쁜 점을 다 적어보고, 내가 지금 당장 7급 공무원이나 혹은 9급 공무원 시험을 다시 준비할 때의 장점과 단점, 한동안은 이 생활을 좀 해보면서 다시 고민해보는 것의 장점과 단점을 적어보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여기서 그 장점과 단점을 말해준다는 건 사실 어렵겠죠. 이 결정이 좋은지 나쁜지는 장점과 단점을 쭉 적어보시기를 권해요. 그러다 보면 내 실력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, 내 상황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생각해 볼 수 있죠.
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.